너무 멀어. 다리 아파. 갔다 돌아오세요. 돌아오세요.
마지막 코스 출렁다리입니다. 네, 그냥 이게 마지막이어가지고 그냥 꺼져도 그냥 찍으려고 그냥 쳤습니다. 엄청 출렁거리거든요. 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요거 안 찍을 수 없잖아요. <laughs> 아까 조금 그 배터리, 무선 배터리 공유한 거, 그거 겨우 대봐야 쓰기는 한 20, 20, 그러니까 그 배터리를 썼는데 충전된 건 겨우 한 10밖에 안 됐거든요. 여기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물은 엄청 깨끗해요. 다리가 지금 보시면 좌우로 훌렁훌렁 출렁출렁. <laughs> 흔들면 더 출렁거리겠다. 와, 재밌다. 이렇게 출렁출렁 하고 있습니다. <laughs>
사람도 엄청.
이 바닥에는 이렇게 여기 망에 빠진 물에 빠지는 거예요. 이렇게 돼 있어요. <laughs> 이렇게 보면 보이나? 출렁거리는 게. 저 가운데가 많이 출렁거리는구나. <laughs> 야, 여기서 휴대폰 잃어버리면 끝이네. <laughs> 그죠? <laughs> 야, 요거는 그냥 요렇게 해서 찍고, 아, 턴하시게요? <laughs> 턴하시게요? <laughs> 그게 그거지 뭐. 여기 유리 있네. 여기 유리만 가자. 유리만. 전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유리. 밑에 빠질 것 같은 분위기. 유리. 아, 이 철조망도 이것도 망도 그냥 빠지면은 그냥 물에 빠질 수 있네. 이 휴대폰이 제일 쥐약이다. <laughs> 꽉 쥐고 찍어야지. 자, 돌아갑니다. 유리로 지나가 보기. <laughs> 이거 봐, 유리. 나 이런 데가 재밌어. 유리가 재밌어서. 아, 재밌어요.
아, 그렇구나.
오, 유리. <laughs> 유리, 유리. 이런 데가 빠지는 맛이 있거든요. 어머나, 여기 또 카메라 찍으시네. 아, <laughs> 여기 제일 재밌는 코스는 유리가 아닌가 싶습니다. 자, 유리요. <laughs> 유리, 유리, 유리.
도망가고.
팍, 팍, 팍. 자, 여기가 광탄인가? 예. 광탄면이야? 여기 어떻게 돼요? 근데 광탄 쪽에서 보시면 이제 이게 호수가 있고 출렁다리가 여기 있어요. 오는 경로는 음식점을 이렇게 경유해서 그 안쪽으로 해서 들어오거든요. 뭐 다른 길은 있긴 있는데 뭐 보통 보면 다 음식점 사이로 이렇게 들어와야 돼요. 차를 따로 세울 데는 없고요. 세우려면 굳이 그 주차장을 해야 돼요. 주차장을.
자,
4였는데 전호염대 맨 끝에.
출렁. 어우, 흉기를 막 그냥 들고 다니시네. 와, 이 출렁다리 이렇게 가까운 데 있는 것도 처음 보네요. 광탄면인가 광탄시인가 모르겠는데, 아무튼 여기 마지막 이 도착지는 광탄입니다. 광탄 출렁다리. 이렇게 오솔길 같이 이게 돼 있고요. 이쪽은 네, 이렇게 호수가 괜찮아요. 네. 음식점이 그러니까 분위기가 좀 있는 약간 그런 오솔길인데, 여기서 휴대폰 놓치면 끝이에요. 근데 <laughs> 떨어지면 끝. 자, 다리 건너가서 이제 방송을 종료하겠습니다. 지금 배터리는 약 한 뭐 8, 7%? 그때 무선 공유 받은 것까지 한 8, 7% 좀 있으면 또 빨간불 켜지고 화면 어두워질 겁니다. 자, 이제 다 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좀 아까워서 지금 카메라를 잠깐 켜봤습니다. 네, 방송을 다 왔으니까 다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장실은 저 위에 있답니다. 이제 마지막 가야 되니까 잠깐 들리죠 뭐. 그냥 온 김에. 아유. 근데 벌레가 좀 많아요. 그 강가라서 그런지, 호숫가라 그런지 벌레가 좀 많고. 마장호수네요. 마장호수 관광지. 그죠? 마장호수. 여기는 이제 마장호수 관광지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안내 여기까지 해드리고요. 뭐 경치는 보다시피 수려해요. 네, 좋아요. 이렇게 다 데크로 돼 있고 좋고요. 네, 마장호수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 방송을 찍고, 아유, 안녕하십니까. 아유, 오랜만에 뵙습니다. 아유, 예. 아유, 건강 괜찮으세요? 아이고. 아, 예. 네, 방송은 이제 여기까지 찍고, 다음 방송을 찾아뵙겠습니다. 아, 숨차네. 오늘 진짜 등산 진짜 많이 했네. 동굴도 들어가고 막 다들 헉헉대시고, 동굴 한번 들어갔다면 땀 쫙쫙 빼고요. 사우나가 따로 없고. 또 다 이쪽으로 화장실 오시네. 여기도 길이 있네. 예, 요렇게요. 요렇게 해서 뭐 가족 단위로 한번 오셔가지고 이렇게 숲 둘레길 돌면서 호수 돌면서, 네, 근처에 저기 불빛 보이시죠? 네, 저쪽 음식점이 있고, 네, 저쪽에서 이렇게 식사도 하시고 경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배터리가 없는 관계로 네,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들어와신 모든 분께 감사드리고요. 네, 다음 방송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종료합니다.